네, 동빙고동에 위치한 파크사이드입니다. 준공연도는 이천십삼 년 준공이고요. 총 열다섯 세대가 거주하고 있는 고급빌라 펜트하우스입니다. 네, 먼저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은 이제 원래 저쪽이 이제 방이었는데 거실을 넓게 쓰시려고 이제 확장을 해놓은 상태이시고요. 네, 펜트하우스답게 일 층, 이 층 모두 이제 넓은 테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이제 view도 이제 개방감 있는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정면으로 가게 되면 옆쪽으로 작은 서재 공간이 있습니다. 네, 수납 공간과 서재 공간이 있기 때문에 룸 두 개, 욕실 두 개인데도 불구하고, 어, 신혼부부분들이나 혼자 거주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쪽은 이제 보일러실 공간이고요. 일 층에 이제 룸 두 개, 욕실 한 개가 있고, 이 층에 이제 주방하고 욕실, 그 다음 테라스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일 층 욕실 공간입니다. 샤워부스와 그 다음에 욕조 함께 있고요. 위에 쪽이 이제 sunken 형식으로 되어 있어 불을 꺼놓으셔도 채광이 아주 우수합니다. 이쪽은 이제 침실 공간입니다. 위쪽으로 이제 천정형 빌트인 에어컨과 이 벽면을 이제 황토로 발라 놓으셔가지고 보온에 굉장히 신경을 썼다고 하십니다. 네, 옆쪽으로 이제 한 개의 룸이 더 있는데요. 이쪽은 이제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네, 신기하게 되어 있는 게 이쪽 드레스룸, 그 다음에 침실 공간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이 층 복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아까 제가 들어온 현관 공간이고요. 네, 옆쪽도 이제 작은 이제 발코니 공간이 있습니다. 네, 보시면 위쪽으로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큰 장점은 이제 이 층 넓은 테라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쪽에 이제 샤워 시설을 해놓으셔서 뭐 아이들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뭐 수영장이나 강아지 목욕까지, 바베큐 파티까지 모두 가능한 넓은 크기의 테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동빙고동 자체가 원래 되게 조용한 지역이기 때문에 새소리가 많이 나고 아주 조용합니다. 네, 다음은 주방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주방 공간입니다. 네, 인덕션, 그 다음에 냉장고는 빌트인 되어 있고요. 이쪽은 이제 냉장고 자리고, 네, 주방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보시면 이렇게 문을 열게 되면 센서로 인해 이렇게 조명이 들어오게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오븐과 빌트인 냉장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은 와인 냉장고 자리입니다. 네, 그 다음에 정면에 보이는 곳이 식사를 하시는 다이닝 공간이고요. 옆쪽으로도 작은 이제 발코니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펜트하우스인 만큼, 어, 옆쪽으로 한강 조망까지 이렇게 조금 나옵니다. 동빙고동에서 보기 힘든 한강 조망이, 어, 펜트하우스여서 지대가 높기 때문에 나온다는 것이 조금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이닝 옆쪽으로는 문이 있는데요. 이 문을 열게 되시면 안에 이제 제법 넓은 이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네, 이 층에 그리고 작은 이제 손님분들 사용하시는 게스트 욕실이 이렇게 있고요. 네, 싱글분들이나 부부 아니면 신혼부부분들까지 거주하시기 딱 좋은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룸이 두 개이기 때문에 어, 가족 구성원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어울리진 않은 것 같고요. 테라스 부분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빙고동에 위치한 파크사이드 펜트하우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